주격관계대명사 which나 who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I have a book and it has a pink ribbon. 요거는 접속사 플러스 접속사인 and과 대명사인 it이 만나서 그 which나 who 중에 하나가 되는데 a book은 사물 동사이니 which가 됩니다. 그 다음에 I met girl and they were so pretty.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who, which나 who 관계 대명사가 되는데 여기는 girls 사람 명사니까 who가 됩니다. 그리고 관계 대명사에서 관계는 주어 동사를 접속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it이 있으니 이 it이 이 책을 대신 말하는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관계 플러스 대명사가 관계 대명사이고 또 여기는 여기, 여기와 여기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요게 주어, 요것도 주어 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들을 보고 주격 대명사라고 합니다.